괜찮아. 말해봐.
어떻게도 같은 말이에요. 10월 4일 죽을 것 같아요. 아니 아니, 죽어도 봤어요. 무한한 하루,
그러니까 진짜로 10월 4일이 반복된단 말이지.
끝없는 반복.
난 몇 번째로 찾아온 거냐?
모르겠어요. 기억도 안 나요.
그랬었지, 나도 너처럼 매일매일 지루한 반복됐다. 재미없고 지루한 날들만.
매일매일?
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난 맘에도 없는 회사 생활했지. 에이, 새벽 별 보며 출근해 매일 밤 야근. 상사의 잔소리 네 엄마 바가지. <laughs> 30년 동안 똑같았어. <laughs> 그래도 내가 유탄이 너랑 네 엄마 덕분에 버텼다. 매일이 똑같다고 매일이 지겹다고 모두 똑같아. 그렇게들 살지. 왜 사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야. 매일매일 지겨워도 꾹 참고 견디는 거야. 이 꽉 물고 버티는 거야. 마음을 바꿔 먹으면 돼. 즐겁게 사는 거지 뭐. 행복이 뭔데 별거 있나. 바로 이런 게 행복이지. 마음을 바꿔 먹으면 돼. 춤추며 사는 거지 뭐. 행복이 뭔데 별거 있나. 바로 이런 게 행복이지. 인생 뭐 있냐 웃으면 되지. <laughs> 신나게 사는 거지 뭐. 때로는 힘들어 죽겠어도 웃으면서 <laughs> 춤추면서. 자, 춤춰. <laughs> 우리 함께. 자,
아, 제가 알레르기가 심해서 밀가루 들어간 음식은 못 먹거든요.
어이구, 그것까지 우리 유탄이랑 똑같네. <laughs> 자, 다음 환자분 들어보내세요.
네.
가려워 아 가려워 으 가려워 아 가려워 미치겠다. 가려워 아 가려워 으.
긁지 말고 때려.
가렵다.
하나 둘 셋 넷 못 참겠다.
아, 아니요, 피나요, 피.
긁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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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적. 피가 난다. 눈물이 난다. 이 심정을 누가 알아줄까.
벌레가 긴다. 스마스마. 긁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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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적. 저 매일 씻어요 진짜. 정말 지긋지긋한 이 알레르기.
먹을 수 없는 음식, 각종 고기류와 생선류, 유제품.
먹을 수 있는 음식, 잎채소와 김, 청포도.
뭐야?
지금 장난해?
지금 장난해?
긁적 긁적.
가려워,
긁적
가려워. 긁지 말고 때려요.
더 가렵다.
자, 갑시다.
생선류, 유제품. 아, 뭘 먹으라는 거야? 고기를 먹지 말라고? 고기 되게 좋아하는데.
아, 저기 기타 두고 가셨어요.
아이고 고맙습니다.
네.
저희 그 과자.
아, 먹을래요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저 이런 거 먹으면 안 좋다고 아까 그러더라고요, 의사 선생님이. 음식만 조절해도 금방 좋아진대요. 예. 저기 같이 저녁 드실래요? 아, 비건 레스토랑 추천 받았는데 그 약도가.
그 마음 내가 알 것 같아. 말하지 않아도 나의 가려운 곳을 시원하게 긁어줄 사람.
찾았다.
눈빛만 봐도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그런 사람이 나타날까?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콩닥콩닥 네 맘도 나와 같을까?
쿵쾅 쿵쾅 내 맘은 이미 너에게
어려워, 아, 어려워.
미치겠네. 너 때문에 미치겠네.
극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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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적.